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으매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그러나 여기서 발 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리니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사백 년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종 삼는 나라를 내가 심판하리니 그 후에 그들이 나와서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시고 할례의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우리 열두 조상을 낳으니라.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그때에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이 있을새 우리 조상들이 양식이 없는지라. 야곱이 애굽에 곡식 있다는 말을 듣고 먼저 우리 조상들을 보내고 또 재차 보내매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또 요셉의 친족이 바로에게 드러나게 되니라. 요셉이 사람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일흔다섯 사람을 청하였더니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와 우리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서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스데반의 설교입니다. 이 스데반의 설교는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설교 중 가장 긴 설교입니다. 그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했던 일곱 집사 중 한 사람으로서 구제 사역을 담당하기 위해 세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스데반은 구제 사역이 아닌 설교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앞에서 담대하게 설교를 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의 설교의 내용을 들어보면 군더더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구약 말씀에 대한 분명한 관점을 가지고 요약하며 설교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즉, 스데반은 구제 사역을 위해 세움을 받은 집사였지만 동시에 그는 말씀으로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헬라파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모세 오경인 토라를 능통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성령과 지혜로 충만했다는 것은 다름 아닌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약의 말씀으로 충만했던 것이죠. 그리고 때가 되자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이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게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은 스데반 집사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성령 충만함이 곧 말씀 충만과 다르지 않다, 이것을 알게 됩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했던 스데반은 다름 아닌 말씀으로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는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도 담대하게 말씀을 선포할 수 있었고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때가 되자 그가 성령으로 충만케 되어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 나라의 일에 귀히 쓰임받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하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단지 성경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말씀으로 충만한 것은 아닙니다. 오늘 스데반의 설교를 통해 우리는 말씀 충만이 무엇인지를 조금 알 수 있습니다. 말씀 충만은 첫째로 말씀을 하나님 중심으로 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스데반이 설교하고 있는 이 말씀은 구약의 창세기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 절에서 팔 절 말씀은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에 대한 말씀입니다. 스데반이 아브라함에 대해 무엇이라 전하고 있습니까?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실상 아브라함에 대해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아브라함에게 자신을 계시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다른 것이 아닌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무슨 약속이었습니까? 바로 약속의 땅을 주실 것이라는 약속이었죠.
스데반은 지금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약속의 땅을 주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중심으로 구약 말씀을 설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실하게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스데반이 말씀으로 충만했던 이유입니다. 스데반은 말씀을 하나님 중심으로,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중심으로 보았습니다. 이것이, 이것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보던 말씀의 관점과는 완전 다른 것이죠. 그들은 말씀을 보며 자신들의 행위를 자랑하고 자신들의 지식을 자랑하고 말씀으로 율법 조항을 만들어 사람을 정죄하는 데에 급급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비록 율법의 지식에는 능통했지만 진정으로 말씀이 요구하는 말씀에 알맞은 성령 충만함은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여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 중심적으로 또는 다른 무엇을 중심으로 보기보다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중심으로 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 충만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 두 번째를 이어지는 스데반의 설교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서 십육 절을 보면 스데반은 계속해서 야곱과 요셉 스토리를 가지고 설교합니다. 요셉이 형들에 의해 애굽에 팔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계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자 요셉은 노예의 신분에서 애굽 통치자의 신분이 됩니다. 이 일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요셉에게 은총과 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야곱과 요셉의 애굽 스토리는 단지 그 인물을 소개하는 것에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그들의 스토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아주 중요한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흉년으로 인해 양식이 없어 죽을 수밖에 없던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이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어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은 형들 앞에서 자신을 애굽으로 팔려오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목적이 바로 생명의 구원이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요셉과 함께 하셨고 이것을 통하여 이스라엘이 흉년으로부터 구원을 얻게 하셨습니다.
스데반이 말씀 충만하여 전하고 있는 이 말씀, 단지 이스라엘의 조상의 역사를 나열하는 것이 아닙니다. 스데반은 지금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끌고 오셨다라고 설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그가 말씀으로 충만했다는 것은 그가 하나님이 베푸시는 구원으로 충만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충만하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죽음과 사망으로부터 구원하신다는 그 복된 소식, 은혜의 소식으로 충만한 것입니다. 말씀이 단지 지식에 머물거나 율법이 되어 우리를 올가매고 채찍질만 한다면 이 말씀은 절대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채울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가 이스라엘을 이끌어왔듯이 우리 또한 그 약속 안에서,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맛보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맺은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사 그의 후손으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자신의 영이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구원을, 그 은혜를 맛보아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산다는 것은 늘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구원으로 충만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말씀 중심, 하나님 중심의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스데반이 성령과 지혜로 충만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했음을 봅니다. 단지 말씀을 지식으로가 아닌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약속이며 구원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늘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 안에 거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 충만, 성령 충만, 예수 충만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